세키로 기본기 강좌. 이번에는 사자원숭이로 이렇게 단계를 밟아나가는 걸 한번 또 보여드릴 거예요. 어? 인간형만 되는 게 아닙니다. 요 녀석한테 제일 잘 먹히는 건 까놓고 불사베기긴 한데요. 이 녀석 뭐 일문자 이연 같은 걸로도 상대할 수 있어요. 근데 뭐 불사베기가 제일 잘 먹히니까 뭐 불사베기를 써주면 좋습니다. 먼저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요 방귀 공격이랑 지저분한 시키 똥 공격이랑 이거에 맞죠. 당연한 거예요. 그리고 요 잡기에도 당합니다. 얘는 이 위험 공격 요 두 개를 빨리빨리 써주기 때문에 좀 편하긴 해요. 그리고 보면 아시겠지만 잡기도 쓰고 저 방귀랑 저 독공격, <laughs> 방귀라고 하니까 좀 그렇고 가스랑 덩어리 공격이라고 하죠. 이런 거를 이렇게 써주니까 위험 공격이 어느 것 어느 것 있는지를 알기는 쉽습니다. 뭐 일치에 무조건 깨야 되겠다 뭐 그러시는 분이 아니라면 어차피 죽어요. 잡기에 잡혀서 죽고 저 지저분한 공격들에 죽고 당연히 죽습니다. 이렇게 당연히 죽는 거예요. 이런 거를 개의치 마시고 기본기로만 일단 해봐요. 혹시 뭐 다른 위험 공격이 또 있을지 모르잖아요. 문제는 그 다른 위험 공격이 얘가 이제 좀 데미지가 쌓인 다음에 나온다는 게 문제죠. 해보면 그렇지, 요 잡기하고 저 지저분한 공격들 말고는 은근히 패링도 되고 회피도 됩니다. 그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저 잡기 공격 같은 거를 꽤 많이 쓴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. 가끔 이렇게 갈고리 걸릴 때도 있고, 그리고 얘 공격 성공률이 좀 낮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? 죽기 싫다고 이렇게 굉장히 그러고 있으니까 이런 게 안 보이는 거예요. 어차피 죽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은, 생각하고 요 패링만 하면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입니다.
아, 물론 맨 처음 시작하는 뉴비들은 못 봐요. 당연히 못 봐요. 이건 제가 이렇게 좀 익숙하니까 보이는 거긴 한데, 그래도 이 마음가짐이 있으면은 뉴비라도 쬐끔은 보여요. 하다못해. 그리고 뉴비 여러분들은 모르겠으면 그게 보일 때까지 이것만 해보세요. 보일 때까지. 그럼 돼요. 보일 때까지 이것만 해보세요. 그러다 보면은 뭐 당연히 이렇게 죽어요. 그러면은 이제 위험 공격에 대처를 해봐야죠.